이제 올리브영도 산리오가 먹었습니다. 올리브영에 다이어트 간식들 파는 거에서 이번에는 태닝 산리오랑 나왔어. 근데 칼로리는 다이어트가 아니야. 근데 얘가 제일 맛있어 보이거든요. 리얼 피자. 근데 또 폼폼푸린이야.
역시.
태닝한 애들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샀죠. 요렇게. 아, 이렇게 생긴 게 아니네. 어? 이렇게 자른 건가? 음, 피자 먹고 나서 입에 남은 맛이야.
음.
<laughs> 음, 폼폼푸린 한번 뽑아봐야지.
태닝 포타코.
초코 시나몬 베이글칩. 엄청 까만데? 오! 다크 초코 냄새. 음, 뭐야, 이게 제일 맛있어. 초코 파우더 가루 맛이 엄청 세. 뽀뽀뿌리? 뽀뽀뿌리? 아, 옥수수 스프 베이글칩.
태닝 투타코.
아니, 폼폼푸린 인기가 진짜 많아지긴 했나봐. 두 종류가 있잖아, 폼폼푸린. 아주 좋아요? 음! 이게 제일 맛있어. 밥! <gasps> 너무 귀여워. 애플 코코 소보로 베이글 스틱. 음! 어우, 예. <laughs> 아, 나 봐버렸어. 누군지 알아버렸어. 짠!
그럼이에요.
하와이 놀러 갔나? 허니버터 칩 있잖아. 그런 맛이 날 것 같거든? 제일 맛있을지도. 허니버터가 되게 좀 약해. 그래서 허니버터 정도? 쿠로미랑 포차코만 조금 아니었으면 좋겠.
뿌린다.
뽀뽀뿌린이다. 뽀뽀뿌린이다. 웃고 있어. 까매지는지도 모르고 웃고 있어. 이. 너무 귀여워요? 갈릭 버터. 띠부씰 없어. 아, 있다. 한교동 있나? 아! 모르고 봐버렸는데 중복이네. 아! 오늘 중복이 좀. 쿠로미 쿠로미 포차코 포차코 또 쿠로미. 얘 나왔으면 됐지 뭐.